수석 전문위원께서 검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되었으므로 제삼백사십삼 회 국회 임시회입니다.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대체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와 답변은
를 좌우하는 문제입니다. 어린 시절의 건강결찬 것이기도 합니다. 이에 더 이상.
어느 위원회보다 먼저 상임위 열고 일을 하시는 모습은 참 좋고, 그래서 저도 의사 일정에는 동의를 했지만, 아, 이 법안 상정에 관해서는, 그 상정되는 법안에 관해서는 좀 삼 당의 간사 간 협의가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 법안에 대해서, 상정되는 법안에 대해서 저 의원님들이 심각한 문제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포함해서. 그래서 거기는 상정이 이미 됐기 때문에 돌이킬 수는 없지만 그거에 대한 심각한 유감 표명을 하며, 앞으로는 그 상정되는 그 안건이라든가 상정되는 법안에 대해서 먼저 위원장님이 삼 당 간사들과 합의를 한 다음에 하셨으면은 그런 좋겠다, 그런 부탁의 말씀을 간곡히 드립니다.
당론과 좀 다르고 당의 입장과 다르다고 그래서 위원회 상정 자체를 유감스럽게 생각하는 것들은 정말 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발의된 법률안은 어, 입법권을 가지고 있는 어, 국회의원 개인의 또는 또 많은 사람들의 동의를 받아서 발의된 것이기 때문에 상임위에서 당연히 논의되는 것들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법률안이 어떤 법률안이든 간에 뭐 당론에 특정 정당의 당론에 배치되고 배치 안 되고 이런 차원의 것이 아니고 일단 위원회에서 논의 과정을 거쳐서 어, 그리고 또 어, 법안 소위를 통해서 충분히 논의할 수 있는 어, 과정을 거치는 것들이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하는 것이고 그 법안이 성안되고 또 그 법안이 폐기되기까지의 과정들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자세히 설명되는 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상임위에서 당연하게 상정돼서 논의되는 것이 맞다.
하네요.
집권 여당의 책임 있는 모습인지 정말 되묻지 않을 수 없고요. 여기 장관님이야 고위 공무원들 다 나와 계신데 이분들 함께하고 보호해 주실 분들은 집권 여당 의원님들이거든요. 저희도 당연히 함께하겠지만 저희들은 좀 더 비판적인 입장에서 여러 가지 현안과 쟁점들을 접근할 수밖에 없는데 함께 호흡해야 될 집권 여당의 그 의원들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이 과연 국익을 위한 것이고 국민을 위한 것인지 정말 실망스럽기 그지없습니다. 그리고요. 아, 법안 문제를 대셨는데 그 명백한 핑계라고 생각합니다. 법안은 누구든지 발의할 수 있고 의원, 헌법기관 개인 누구든지 발의할 수 있고 그 발의한 내용들을 심의하고 심사해서 적실성 여부를 따져서 당론에 위배되는지 아니면 그게 전체 국민의 뜻에 부합되는지 부합됨에도 불구하고 예산 문제는 어떻게 수반이 될 수 있는 것인지 몇 가지 문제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처리하면 될 문제이지 그걸 이렇게 보이콧의 사유로 되는 건 납득할 수 없고요. 표면적인 이유는 그러지만 사실상 내부적인 것은 전 국민의 지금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맞춤형 복지, 맞춤형 보육 이런 부분들에 대한 국민적 관심 이런 부분들이 좀 부담스러운 거 아닌가. 그래서 그 책임 있는 자리에서 책임 있는 대안들을 함께 마련하기보다는 이런 부분들을 오히려 회피함으로써 책임을 지지 않겠다 이런 밑에 저변의 의도가 깔려있는 거 아닌가 싶어서 더 실망스럽기 그지없고요.
법안 상정과 관련해서는 국회 선진화법에 따라서 지금 숙려기간 이 주 십오 일 지나면은 이제 상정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여야의 어, 간사 간의 합의를 떠나서 삼십 일이 되면 사실은 어, 자동 상정하도록 되어 있는 것이 지금 국회 선진화법, 국회법의 그 내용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상정의 문제를 삼으면서 어, 전부 그 모두 그 새누리당 의원들이 어, 이렇게 불참한 것 자체는 저는 국민들에 대한 어, 정말 그 책임을 방기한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은 어, 이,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마땅히 국민들의 강한 지탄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새누리당 의원들이 오늘의 이 사태에 대해서 국민들께 사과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어, 발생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법안 상정 자체에 대해서 무슨 법이 뭐가 어떻게 잘못됐는지 하는 얘기 이런 방법도 없이 단순히 그냥 합의하지 않았다, 상정을 합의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렇게 불참해서 이렇게 상임위원회를 어, 전적으로 이렇게 보이콧하는 이런 행태는 혹시 과거에 야당이 했던 적은 있습니다만 어떻게 여당이 그런 무책임한 일을 합니까?
저는 이런 그 악습 행태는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점과 국민께 대한 어, 대단한 실망이다. 그리고 어떻게 보건복지위원회를 이렇게 정치의 쟁점의 그런 장으로 만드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실망스럽다.
그렇죠. 저희는 보건복지위에서 새누리당이든 정의당이든 국민의당이든 민주당이든 특정 정당이 법안 상정조차 반대해서 어떤 토론이조차 얻지 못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볼 때 앞으로도 삼 당 간사님과 또 우리 그 정의당원과 충분히 협의하겠지만 어떤 경우에도 법안 상정을 막을 수는 안 된다. 또 법안 상정을 통해서 우리 충분히 토론하는 절차를 밟겠다. 그런 의지를 분명하게 밝히겠습니다.